This is
스파르타. 안녕하세요. 한끗차잇의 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끗차잇의 진입니다.
오늘은 취준생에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대학생활의 로망 중 하나인 대외활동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IT 관련 대외 활동도 정말 유명한 게 너무 많고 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정부 지원형, 기업 주관형, 그리고 대학 연계형 총 세 편으로 구성을 했고, 오늘은 그중에서 첫 번째로 정부 지원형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이서울입니다. 사이서울은 프랑스 개발 교육기관인 에꼴 사이부터 시작하여 전 세계 이십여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사이서울이라는 이름으로 교육 시스템이 들어왔고 이를 이노베이션 아카데미와 정부의 지원으로 이루어집니다.
네, 사이서울은 가르쳐주시는 교수님도 그리고 정해진 교재도 비싼 학비나 학위도 없습니다. 가르쳐주지 않고 스스로 길을 찾아 나가는 과정, 또 그 과정에서 동료와 협업하여 소통하는 사람에게 성장의 기회와 환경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사이서울은 총 세 가지의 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로 체크인, 기억력과 논리력을 테스트하는 게임 같은 방식으로 상시 온라인 테스트를 치러야 합니다. 여기서 일정 점수 이상이 되면 통과가 됩니다. 온라인 체크인이 진행되면 라피신 신청 자격을 얻게 됩니다.
네, 이제 두 번째로 라피신이라는 이제 과정은 이제 일 개월 동안 집중 교육 과정으로 한 기수에 약 삼백 명씩 두 번 총 육백 명을 선별하게 됩니다. 한 달간 진행되며 해당 기간 동안 리눅스와 C 언어에 대해 집중적으로 공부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그 어떠한 교육도 이루어지지 않고 오로지 주어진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동료들과 함께 해결해 나가셔야 합니다.
사실 개발자의 가장 필요한 능력 중 하나가 구글링 실력인데 해당 과정을 거치고 나면 구글링하는 스킬도 노하우들이 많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라피신에서 스파르타식 과정을 통과하고 나면 마지막 과정인 본교육이 시작되는데요. 본교육에서도 기본적인 개발 능력을 지속적으로 학습해 나가면서 다양한 분야를 선택하여 집중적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정부 지원 활동답게 지원이 매우 빵빵합니다. 한 달에 백만 원, 본과정으로 가게 되면은 맥북 대여, 이십사 시 학습 공간, 멘토링 시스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하지만 철저한 평가 시스템으로 기준에 미달하게 되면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사이서울은 라피신 기간 동안은 정말 스파르타식으로 강도 높은 학습이 요구되기 때문에 해당 기간 동안은 학업과 병행이 아마 어려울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라고 불리는 소마입니다. 소마는 창의도전형 에스더블유 인재 육성을 이제 기준으로 에스더블유 산업의 미래를 선도하는 정부 지원형 사업입니다. 에스더블유 분야 전문가들의 집중 멘토링을 통해 최고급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보통 일월 중에 공고가 나오고 이, 삼월 동안 서류 전형, 코딩 테스트, 심층 면접을 통해 합격자가 발표됩니다.
사, 오월은 예비과정 및 본과정 준비 기간을 거치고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본과정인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본 과정에서는 한 팀당 세 명에서 네 명 정도의 현직자 멘토님이 배정이 되는데요. 관련 분야 협업자나 법률 관련 인사분들이 멘토가 되실 수 있습니다. 멘토의 경우에도 따로 심사 절차를 통해 합격한 분들이기 때문에 국내 최고 전문가 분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과정을 수료한 사람들에게는 수료증을, 그리고 본 과정에서 진행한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상위 십 퍼센트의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인증을 부여하는데요. 인증을 받게 되면 글로벌 역량 교육으로 실리콘밸리에서 한 달간 연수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소마 역시 지원이 정말 엄청난데요. 월 백만 원의 장학금과 IT 기기 구매료 백오십만 원 지원, 그리고 프로젝트 개발비 이백사십만 원, 또 개인 학습비로 별도로 백만 원을 제공해준답니다.
와우.
또 더 나아가서 특허 및 창업 지원, 창업 시 최대 오천만 원 등 사실 관련 활동 대비 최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난 혜택이 있으면 그만큼 경쟁률도 엄청나겠죠? 소마의 경우 매 기수마다 백오십 명씩 선발을 하게 됩니다. 보통 육에서 팔 대 일 경쟁률로 선발이 됩니다.
국내에서 내로라하는 우수한 인재, 멘토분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창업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에 꼭 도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Best of the Best, 비오비입니다. 비오비는 정보보안 우수인재 양성을 통한 국가적 보안 난제 해소를 위하여 차세대 보안 리더 양성 프로그램입니다. 보안 컨설팅, 디지털 포렌식, 취약점 분석, 보안 제품 개발 총 네 개의 전문 트랙으로 구성되어 진행됩니다.
네, 그리고 오월에서 유월에 서류, 인적성, 필기, 심층 면접, 합격자 발표 순으로 선발 과정이 진행됩니다.
칠에서 팔월은 공통교육으로 보안 인재로서 가져야 하는 기본적 소양에 대해 교육받게 됩니다.
그리고 구월에서 십이월은 팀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몇 차례의 시험도 진행되게 되는데요. 이때 팀 프로젝트의 기여도와 시험 성적을 통해 top 삼십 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top 삼십은 추가적인 특별 교육과 함께 최종 경연의 기회를 갖게 됩니다.
최종 경연을 통해 탑텐에 선발되면 상금과 해외 연수 기회를 갖게 됩니다.
네, 추가적으로 경연 외로 진행했던 프로젝트가 창업 가능성이 있는 팀은 B.O.B 그랑프리에 선발이 되게 되는데요. 해당 팀은 최대 오천만 원까지 창업 지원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B.O.B 역시 지원 규모가 남다릅니다. 활동 당시 최신형 엘지 그램과 다양한 최신 참고 서적, 학업지원금, 지방거주 교육생에게는 기숙사, 보안 연구를 위한 다양한 기기, 뭐 공유기, 스마트폰, 태블릿, 로봇 청소기까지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오호. 네, 모집 인원은 작년 기준 천이백 명이 지원을 했고 총 육 대 일의 경쟁률로 이백 명 정도가 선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IT 보안에 관심 있는 만 삼십사 세 미만, 고등, 대학, 대학원생이 지원이 가능한데요. 추가적으로 활동 후에 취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을 한해서 육십 명 정도를 우선적으로 선발을 한다고 합니다.
국내 최고 보안 전문가 아래에서 철저한 교육 및 멘토링 시스템을 받게 되고 실무 중심 프로젝트 수행, 그리고 인성, 윤리 및 국가관 등 보안인으로서 갖춰야 할 소양까지 받는 교육인 만큼 내가 보안의 길로 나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이음입니다. 한이음은 대학생의 아이씨티 기업 전문가와 팀을 이루어 프로젝트를 수행하는데요. 이제 아이씨티 실무 역량을 향상시키는 멘토링 프로그램입니다.
한이음은 특별하게 세 개의 멘토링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 대학생 누구나 참여 가능한 한이음 아이씨티 멘토링, 그리고 사회적 약자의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한 프로보노 아이씨티 멘토링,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성 IT 전문 인력 육성을 위한 이브아이 아이씨티 멘토링이 있습니다. 각 멘토링별로 전반적인 과정은 비슷하나 세부적인 일정 혹은 지원 규모가 상이하니 공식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한이음 멘토링의 경우에는 따로 교육과정은 없고 멘토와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공모전까지 연결되는 프로젝트입니다. 삼, 사월 중에 공고가 되고 자율적으로 팀을 구성하여 프로젝트를 제안하게 됩니다. 이때 선발된 팀들은 사월에서 십일월 동안 멘토를 배정받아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팔에서 십일월 중에 공모전 엑스포가 진행되며 마무리됩니다.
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팀당 백삼십만 원 내외의 개발 지원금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추가적으로 공모전에서 우승하게 되면 최대 오백만 원의 상금 혹은 해외 장학 연수 기회를 갖게 됩니다.
한이음 활동의 경우에는 지원을 할 때 팀과 프로젝트를 사전에 기획해서 신청하기 때문에 주변에 마음이 맞는 팀원과 함께 멘토링을 받으며 프로젝트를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정부 지원 IT 대외 활동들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정부 지원 대외 활동의 특징들은 수준급의 멘토들과 다양한 지원을 받으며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특히 이런 대외 활동의 가장 큰 장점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본인의 네트워크를 넓힐 수 있다는 점이 있으니 본인에게 맞는 활동들을 참고하시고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기업주간 대외 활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